비싼 거예요. 한 80kg 넘죠. 예, 가만히 앉아 계세요. 왜냐하면 찌그러지면 그걸 또 옆 팔아갖고 또 그거 사야 되거든요. 그 박수 치지도 마시고 저녁 잡수셨으리라 생각하고 저희들도 이제 한 끼 떴네요. 거기 보면은 좀 잔잔한 음악으로 몇 곡 이렇게 하다가 손님 좀 오시면은 신나게 북장구도 치고 이렇게 또 한번 하겠습니다. 저희 집 부근으로 이렇게 오니까 참 좋네요. 아시는 분도 많이 오시고, 저도 집이 여기 가까이 1시간이면 가는 수원이 집이라 안성에 작년에 여기 장호원 그쪽에서 한번 하고 올해 또 이렇게 하게 되네요. 용인에서 그때 참 좋았어요. 손님도 엄청 많았고, 그리고 이제 딱 끝나니까 비가 많이 쏟아져 가지고 그 댐이 무너져 가지고 우리 집 공연하는데 다 개박살 났다고 그러더라고요. 여기는 그런 일은 없고, 근데 저희가 전국에 다니면서 세상에 바닷가는 가봤지만 논부닥을 보고 공연해 보기는 처음입니다. <laughs> 그래서 찾아 찾아 물어서 여기를 왔는데, 예, 와서 보니까 허벌판에 웬 사람이 나오겠냐. 그러니까는 그런 걱정을 했는데 생각 외로 정신 나간 사람들이 많이 오셨네요. 예, 예. 저희들이 오늘은 이제 좀 새롭게 공연을, 다른 공연을 하자 이렇게 하고 이제 분장도 지저분하게 하고 막 엉망진창을 만들었는데, 그 뒤에 죄송한데 무리님 좌측에 제 모자 좀 주세요. 예, 머리를 깎은다고 깎았더니 모처럼 이발관에서 한번 깎았더니 씨부랄 지랄같이 깎아놨어. 그렇지 않아도 거지 같은데, 그죠? 좀 깨끗이 이쁘게 깎으려고 파마를 좀 하려고 깎으려 했더니 씨부랄 자빠져 자는 사이에 그걸 다 뜯어 고쳐놨더라고. 아, 성질 낼 수도 없고. 그래서 거기 보면은 옛 추억에 우리 7080에 불렀던 노래, 커피를 안 주셔도 되는데 이렇게 큰 돈을 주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신랑을 잘 만나야 돼. 저렇게 여자는 하여튼 버드님 얘기처럼 빤스를 잘 벗어야 돼. 우리 까꿍이나 들려보시오. 이상한 새끼들 되게 빤스 벗어갖고 맨 거짓말 하고 있잖아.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이제 가족적인 분위기로 이렇게 살살 갑시다. 네, 우리 애기 엿 하나 갖다 줘라. 우리 학생이 조기부터 이제 연맛을 먹여놔야 이제 고기가 이제 우리 그 고객이 되는 거야. 아가 엿 먹어라. 공부 열심히 하고, 에? 엄마 따라서. 야, 네가 뭔 잘못이 있겠냐? 너는 오고 싶었겠냐? 너가 엄마가 각세한테 미쳐갖고 온 게 잘못이지. 엿 먹고 나중에 꼭 서울대학교는 뭐 안 되면은 이제 우리 엿장씨나 해라. 에? 이 직업도 괜찮하다. 왜냐면은 이 직업이 남들이 보면 웃을지 모르지만 5대 직업에 들어간다. 봐봐. 우리는 선비사를 써. 그 다음에 시장에 가다 보면 그 옆 파는 새끼들, 그 새끼들은 엿장시라고 그래. 우리는 선비사를 써서 엿장사라고 그래. 얼마나 차원이 높냐. 그치? 봐봐. 판사, 검사, 변호사, 의사, 그 다음에 엿장사야. 얼마나 대단한 직업이냐.
이것보다 더 우리보다 한 수 아래가 누구냐면 공인중개사. 요 새끼들이 우리보다 한 단계 밑이야. 부동산 하신 분한테 두드려 맞기 전에 노래를 한번 해야겠다. 자, 여기 오신 분들은 이제 조금 신나는 노래보다는 몇 곡 더 할게요. 잔잔한 음악으로. 여기 보시면은 커피 한 잔을 썼어요 라는 노래가 있는데, 우리 이장희 선배님 얼마 전에 그 7080을 오픈해가지고 하는데, 와, 콘서트 하는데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많이 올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그래서 제가 한 2년 동안 계속 7080을 많이 불렀거든요. 그래서 유튜브 덕택이 아니었나 그래서 했는데, 이제 요즘은 막 트로트로 또 바뀌는 바람에 우리 선배님들이 그 7080 하시던 분들이 돈이 좀 안 된다네요. 지랄하고 하려면 빨리빨리들 나와서 하지. 남들이 뭘 잘 된다면 그 꼴을 못 봐. 그래서 거기 보면은 모르신 분들이 노래가 계실 것 같아서 좀 신나는 노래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리 김정호 선배님 노래 중에서 외기러기란 노래 한번 칼립쇼를 이렇게 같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아신 분은 부르시고요. 그리고 또 식사하실 분들은 편하게 앉아서 구경하세요. 얼마나 좋아. 돈 있는 사람들은 저렇게 술 먹어가면서 거지 구경하고, 돈 없는 사람들은 쪽팔리게 앉아갖고 몇 장씩 2,000원짜리 3,000원짜리 여시나 먹고 쭈쭈바 마시고 이제 구경해야지. 자, 준비됐으면 외기러기 한번 가겠습니다. 마이크 조금만 줄여주세요. 음악 올려주세요. 외기러기 날아가 쉬는 곳이 어디냐는 바람만 불어보면 너만이 알고 있지. 외기러기 날아가 안길 곳이 어디냐는 구름만 물어보지. 너만이 알고 있지. 어릴 적 옛 친구 지금은 무얼 할까. 내 고향 안성에는 똥개들도 울겠지. 외기러기 날아가 쉬는 곳이 또 그냥 울음만 울어버린 너만이 알고 있지. 도대체 내 지금은 무얼 할까. 내 고향 안성은 뻐꾸기 불겠지. 뻐꾸기 불겠지. 야, 이런 노래가 잘 어울리네. 그죠? 예, 저녁 잡수셔야 되는데 괜히 잠 깨우는 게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해바라기 선생님들의 노래, 정말 명곡 중에 명곡이죠. 어서 말을 해. 우리 아시면 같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자, 저희 오늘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손님이 많이 계시던 안 계시던 저하고 이렇게 버드님하고 오늘 야간 공연은 책임을 지고 하겠습니다. 저는 하는 일은 이제 사람을 좀 꼬셔가지고 일명 술집으로 얘기하면 삐끼예요. 사람을 꼬셔가지고 앉혀가지고 마이크를 주면은 버드리가 나와서 내 사랑 왼수 이걸 하면서 앙앙 그러면서 뭘 팔아. 그때 도망가 보면 돼요. 예? 다 가르쳐주네. 자, 준비됐으면 가겠습니다. 그는 바보야. 어서 나오래. 사랑하는 말 그래 자꾸 말을 못하지. 나는 바보야. 보고 싶단 이 말을 왜 자꾸 말을 못하지. 떠나가 버려. 어서 말해. 한 적 없는 거짓말이야. 말 못할 사람을 뿐이야. 정만 주면 무슨 소용이. 가고 나면 울고 말 것을. 미워하면 무슨 소용이. 가고 나면 후회할 것을. 사랑하는 말 그래 자꾸 말을 못하지.
너를 바꾸려 보고 싶다는 말을 말을 못하고 떠나가 버려. 어서 말을 흔적 없는 거리거리마다 말 못한 사랑을 그리라. 정만 주면 무슨 소용이 울고 나면 울걸 무슨 생각만 그래 약속 말을 못하고 떠나가 버려. 말만 나를 잘 못하고 떠나가 버려. 어서 말을 어서 말을 어서 말을 해. 이번에 저희 8월 3일부터 8월 6일까지 저희 꾸러기 팀과 함께 뭐죠? 배가 큰 거. 아이고, 안 주셔도 되는데 정말 고맙습니다. 좋은데 장가 가요. 예, 예. 장가 가셔서도 한 세 번 더 가고. 볼 때마다 저 미소, 천사한 미소. 저하고 같은 수원이 고향이신가 봐요. 지금 가시는 일도 수원이죠? 예. 제가 이제 이런 얘기를 한다는 게 좀 쑥스럽습니다만은 저를 사랑하는 우리 꾸러기 팀을 사랑하는 분들이 이번에 크루즈를 타고 중국을 한번 같이 갔으면 하는 게 저희들 소원입니다. 매일 이 땅바닥에서 있는 것보다는 움직이는 배 위에서 이런 공연을 또 한번 하고 우리 깍꿍이나 우리 단원들 모두가 나와서 여러분에게 열정적으로 보여드리는 그런 공연과 함께 또 우리 손오공이 태어났다는 거, 우리 평생에 죽어서도 갈 수 없다는 세계 3대 명소죠. 손오공이가 태어난 곳에 명승지 한번 구경하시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를 좋아하는 분들을 모든 분들에게 공지를 해서 정모를 배 위에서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봐요. 예, 저는 이제 꿈인데 뭐 그럴 일은 없겠습니다만은, 그래서 저는 지금 한 많은 분들이 이번에 크루즈를 타고 저희들과 함께 여름 여행을 떠나신다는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너무 고맙습니다. 그런데 부탁드리는데 가신다고 했으면 빨리 현금을 입금시키랍니다. <laughs> 가신다는 분들이 문의 전화로 예약을 했던 분이 한 1,500명 된대요. 700명 선착순인데, 근데 아직은 그 정도는 못 믿어라는 겁니다. 그래서 현금을 뭐 별일 있더라도 구두로 계약한다든가 예약을 해놨어도 현금이 먼저 입금되신 그 회사에 되신 분들을 우선으로 모시고 간답니다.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 미리 선착순이라니까 좀 잘 하셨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근래에 우리 꾸러기 팀에 특히 제가 여기 팀에 들어온 지가 2년이 됐어요. 7월 1일이면 2년이 됐는데 이게 이제 인기가 많아져서 그런 건지 아니면 저를 좋아하는 팬들이 많아서 그러시는지 좀 물론 응원해 주시고 하시는 분도 많이 계셔요. 오히려 그런 분들 때문에 힘이 되는데 어떤 분들은 댓글에 놓고 짓밟는 분들도 꽤 많더라고요. 그러나 그 어떤 짓밟는 얘기도 하고 뭐 두서없는 얘기도 하고 소문도 아닌 이상한 얘기를 해도 저희 꾸러기 팀, 저를 비롯해서 우리 단장님, 그 다음에 전 식구들은 절대 어떠한 일에도 흐트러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잘 상기하시고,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 영상을 찍는 감독님들 많이 계시는데 그 카페를 구경하시고 거기다가 글에다가 엉뚱한 얘기를 쓰신 분들, 그분들을 위해서 저희들은 공연하지 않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저희들을 사랑해 주시기 위해서 그 먼 길을 찾아주신 여러분들이 힐링이 되고 여러분들의 웃음을 드리고 여러분들에게 눈물을 드리는 그런 공연만 할 것입니다. 자, 고맙습니다. 네, 이 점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떠한 일이 있어도 저희 꾸러기 팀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저는 거기는 여기 팀에 은퇴하는 그 시간까지 흔들리지 않겠습니다. 지금도 영상을 보시면서 씹새끼 하면서 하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절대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에게 응원해 주시고 물심양면으로 이번에도 큰 힘을 주셨던 그분들에게 다시 한번 그 어떠한 결과가 나온다 해도 저는 그분들을 위해서 항상 기도하고 그분들을 위해서 공연할 겁니다. 그래서 꿈이 저 내 노래 새로 지금 만들고 있는데 그 노래 한번 춤 한번 춰주실래요? 예, 그리고 영상 찍는 분들 죄송한데요. 아직 내 노래는 나오진 않았는데 지금 연습 중인데 저희 춤추는 분들 좀 잘 적어주세요. 아, 그러면 야, 이 노래 히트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 아유, 네, 오셨어요. 제 노래 사랑해. 예. 어이구, 고맙습니다. 네. 악수도 하고. 네. 외상값이 있었던가요?
옛날 애인. 예, 예. 예. 네, 그 옛날 애인 해드리다가. 네네, 알겠습니다. 숨어서 우는 바람소리. 예, 예. 바람이 숨어 우나요? 네네네. 일단 주고 얘기합시다. 네, 고맙습니다. 10,000원 주면서 존나게 노래 두 개씩 시켜드리고. <laughs> 자, 그러면 옛날 애인 조금 이따 해주시고요. 제 노래를 할 때는 기타를 내리고 정중하니, 왜냐면 이 노래 떴다 하면은 씨부랄 나 이제 각설이 때려칠 거야. 예, 저 새끼들만 족배기 치라고. 에코를 좀만 줄여주시고, 자, 한번 가겠습니다. 제 노래, 깔린 사랑 내놔서 개박살 나가지고, 저 수원에 이제, 전세를 빼가지고 개박살 나가지고 반지하를 갔다가 고마워요를 내서 조금 뜨니까 다시 1층으로 올라왔다가 이제 마지막 1층 방을 빼가지고 이제 여기다 투자를 했습니다. 이 노래 뜨면은 저는 이제 3층으로 올라갈 것이고, 이 노래 안 뜨면은 이제 다시 반지하로 내려갈 각오로 합니다. 자, 사랑의 흔적. 제 노래 이번에 나오면은 이 가사를 좀 바꿔서 제 제목을 다시 한번 사랑에 혼자 울지 말아요, 이렇게 좀 한번 해보고 갑니다. 자, 제 노래 한번 더 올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당신의 눈물 바라보다 가슴이 아팠지만 해줄 수 없는 사랑이라 어쩔 순 없었지. 겨울아 성밖이 떨어지질 않아. 쓰라린 가슴이 자꾸 아파와. 사랑의 흔적 이렇게도 많은데 보낼 수밖에 없었던 나. 두 번 다시는 이별의 아픔에 다시는 울지 않으리. 이젠 웃으며 행복해야 해. 나 역시도 그리 살아갈 테니까. 세월의 그림자 달려가지 마라. 추억에 혼자 울지 마.
당신의 눈물 바라보니 가슴이 아팠지만 맺을 수 없는 사랑이라 어쩔 수 없었지. 돌아선 발길 끊어지지 않아. 쓰라린 가슴이 자꾸 아파와. 세월의 그저 이렇게도 많은데 보낼 수밖에 없었던 나. 두 번 다시는 이별의 아픔에 다시는 울지 않으리. 이제 웃으며 행복해야 해. 나 역시도 그리 살아갈 테니까. 세월의 그림자 달려가지 마. 추억에 혼자 울지 마요. 어머나! 세월의 그림자 달려가지 마. 추억에 혼자 울지 마. 노래 괜찮아요? 우리 이거 한번 해봅시다. 대한민국 살아있네. 어제 저희들도 모처럼 시설을 해놓고 새벽 2시에 씻고 어제 새벽 2시까지 했어요. 우리 팬들 오셔가지고 너무 수고했다는 말을 이 자리를 빌어서 이 논부닥에 이 지른데 오셔가지고 저희들 다 도와주셔가지고 새벽 2시에 끝나서 집에 들어가서 버드님 그 다음에 우리 꾸러기팀 전부 다 함께 모여서 정말 늦었지만은 저희들도 오래간만에 저희들 가족끼리 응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제일 중요한 이 얘기를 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버드님이 상대방하고 우리 대한민국하고 1대1로나 0대0으로 비긴다. 그 다음에 그 집 동생 필은 1대0으로 한국이 이긴다. 그래갖고 50만 원씩 걸었습니다. 저희들도 지원을 했습니다. 저는 버드님께 24만 원을 걸었습니다. 3일 동안 고생한 거 개박살 났습니다. 필한테 간 사람은 전부 다 따먹고 버드리한테 간 라인들은 전부 다 좆됐습니다. <laughs>